옳지. 일로 와봐. 카메라가 꿀떡이 못 먹어. 꿀떡 괜찮아, 가보자. 어라. 아, 그 엄마 에어컨 켜놨는데. 아이고. 조금 있으면 시원해질 거야, 꿀떡아. <laughs> 귀여워. 근데 너무 귀엽다, 우리 강아지. 아이, 이뻐. 이거 약간 엔딩 요정 같은데? <laughs>
꿀떡, 안 갈 거야? 그래, 거기 앉아있어서 뭐해, 가자. 안 돼, 가야 돼, 쉬어야지. 옳지, 쉬어하자. 꿀떡 쉬어, 얼른. 야, 너 배까지 다 젖었겠다. 옳지. 기다려봐, 엄마 우산. 기다려봐, 엄마 우산, 우산. 어구 싫어, 어구 싫어, 가자.
어떡하지? 응? 옳지. 여기 꼭 나갔다 오지. 응? 여기 있기만 해야 될까? 마음의 준비가 아직 안 됐어? 너무 귀여운데, 우리 꿀떡이? 응? <laughs> 아이고, 비가 와요. 아이고. <laughs> 꿀떡이 비가 와요.
으아. 아잉, 꿀떡이 왔어? 이리 와. <laughs> 꿀떡? 어, 떨어뜨릴 뻔했어. <laughs> 꿀떡 이리 와. 오늘 네 거 이거 해야 돼. 이야. 아이고. 집이 좁아가지고 각도가 너무 이상한데. <laughs> 얘 봐봐, 귀여워. <laughs> 꿀떡! 오늘은 꿀떡이 사료 소분하는 법. 옛날에 한번 찍은 적 있어서 두 번째긴 한데 사료 소분하는 모습과 함께 사료에 대한 이야기를 이게 시끄러우니까 자막으로 슉 남기도록 할게요. <laughs> 귀여워. 평일에는 이거 소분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뜯어서 줬었어요. 네? 일로 와봐. 아이, 아이, 아이고, 이뻐라. 이거 봐, 이게 너무 커서. 괜찮아, 괜찮아. 놀랬어. <laughs> 괜찮아, 꿀떡. 일로 와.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 놀랬어. 꿀떡 놀랬어. 괜찮아. <laughs> 꿀떡이 사료야. 괜찮아. 이거 봐봐. 여기서 소리 난 거야. 그치? 별거 없지? 수분팩. <laughs> 이건 먹으면 안 돼. 안 돼. <laughs> 거기서 계속 보고 있어, 꿀떡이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괜찮아, 꿀떡. 이거 뭐야? 이리 와봐. 안 무서워. 일로 와봐. 꿀떡이 거잖아. 옳지. <laughs> 꿀떡이 사료. 그치, 괜찮아. <laughs> 왜 자꾸 도망가? 아, 거기 앉았어. 엄마 사료하는 거 구경할래? 엄마 하나도 안 흘리고 해보려고. 봐봐, 이거. 이거 봐봐. <laughs> 이거 뭐야? 아이, 이뻐라. 꿀떡이 맘마. 엄마가 뭐해? 엄마 맘마 뭐해? 아, 사료 냄새. 아, 요즘 왜 이러고 있을까? 너무 귀여워. 아무튼 이렇게 나눈 다음에 고데기로 여기 위에를 밀봉해주면 됩니다. 열심히 했는데 촬영을 안 눌렀어요. <laughs> 카메라가 지금 너무 낮게 있어가지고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<laughs> 사료 소분 끝!
The sky is so pretty right now. I wonder if your pretty eyes see it. I need a good love. I wonder if you're ever gonna be it. In a couple weeks, I could drive away, and you could find another victim.
조심해. 어이구, 어이구, 야무져.
It's not your fault I feel this way.
<laughs> 뭐야.
Senseless, with no direction.
예쁘다, 꿀떡아. 여기 동화 같아.
This town is a lot of things.
엄마 봐봐, 꿀떡아. 아! 우와.
Gets you down, it lets you bleed.
<laughs> 아이, 가네.
And I need to get But I can't find a ticket to leave.
<laughs> 비가 너무 많이 와. 어떡해. 응? 꿀떡. 꿀떡 이리 와. 이리 와, 여기 얼굴. 꿀떡 여기 얼굴. <laughs> 꿀떡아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아이고, 어떡하지? 응? 비가, 헤이. <laughs> 꿀떡이 입안 구경 시켜줬어? 저기요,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쉬야 후다닥 하고 얼른 들어와야 돼. 응? 귀여워. <laughs> 아, 더 만져, 더 만져, 더 만져. 얘 비 와서 뾰루퉁함. 어떡해. 너 왜 이렇게 귀엽냐? 약간 납작만두. 먼저 꿀떡이가 자주 먹는 아더마스 제품이에요. 이렇게 두 가지 지금 새거 냉동고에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꺼내왔고, 이거는 제가 지금 조금 먹이려고 해동을 해놓은 상태고, 이런 식으로 얘는 오리, 오골계. 이거는 구매하면 서비스를 좀 <laughs> 많이 잘 챙겨주셔가지고 이렇게 낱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게 패티 형태도 있고 이렇게 미트볼 형태도 있는데 꿀떡이는 이 미트볼 형태를 제일 좋아해서 이걸로 구매하고 있어요. 왜 거기 귀엽게 앉아있어? <laughs> 뭐야? 응? 꿀떡 왜 거기 귀엽게 앉아있어? 그거 먹고 싶지? 어구 <laughs> 모델이 됐네 갑자기. 아 이뻐라. 응. <laughs> 꿀떡 먹고 싶은 강아지 저요? 어, <laughs> 알았어. <laughs> 꿀떡 먹어? 귀여워.
<laughs> 너 어제 밥 안 먹더니 밤에, 응? 응 안 했다고 어젯밤에 밥 안 먹어서 배고픈 거야. 에이구. <laughs> 아이고 놀래라. 엄마 귀 한번 봐줘야겠다. 아, 밥 먹으면 귀 봐줄게. 아, 귀여워. <laughs> 다 먹었어? 어구, 다 먹었죠? 엄마한테 할 거야. 어구, 확대됐어. <laughs> 꿀떡아, 꼭 했어? 아이, 잘했어. 아이, 잘했어. <laughs> 꿀떡 일어나. 옳지. 꿀떡 하이파이브. 아이, 일로와. 이거 앞에서 찍으면 진짜 귀여운데. 꿀떡 하이파이브. 옳지. 한 번 더. 하이파이브. <laughs> 한 번 더. 하이파이브. 옳지. 아이, 먹고 싶어. 알았어, 잘했어. 아, 이뻐. 꿀떡 먹어. 귀여워. 이게 일부러 하이파이브를 3번 했어요. 꿀떡이는 식탐이 많지 않아서 좀 이렇게 먹고 싶게 애간장을 <laughs> 녹여야 좀 잘 먹습니다. <laughs> 먹어, 먹어. 얘 꼬꼬 있네, 꼬꼬, 꼬꼬. 아, 비가 엄청 많이 와.
응가해야 돼. 꿀떡아 이리와. 오늘은 응가해야 돼. 너 어제도 안 했잖아. 아, 어떡해. 저기 가자니까 또 안 가네? 응가 안 해? 꿀떡 응가하러 가자. 일로와. 너 어제 하루 종일 응가 안 했어. 어, 봐라. 꿀떡아 응가, 응가. 너 배 아플걸? 아이고 세상에. 왜? 너가 똥 안 싼다며 어떡해. 다시 갖고 해? <laughs> 일로 와. 어떻게 엄마 손에 우산이 있어가지고. 자, 엄마 손 여기. 에휴, 어떡해. <laughs> 오빠, 나 물로 해야 돼. 오빠 응가도 하고 올걸. 진짜. 에휴, 널 어쩜 좋아. 응? 발 왜 이렇게 귀여워. 대형 햄스터 같아. 지금은 <laughs> 지난번에 우산 보더니 일단 여기에 걸려있는 우비를 <laughs> 바라보는 중. <laughs> 귀여워. 안 돼? 좀 귀엽네. 응? 꾸루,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꿀떡, 왜 이렇게 귀여워? 이거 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애기 봐봐. 너 너무 귀엽다. 애기 봐봐. 너 너무 귀엽지 않아? 응? 좋겠다. 야, 너 너무 귀여워서. 잘했어. 응, 스트레스 받아. 빗질 안 할게, 엄마가. 다 했어, 꿀떡. 꿀떡 일어나. 옳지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꿀떡, 엄마 길목을 막고 있네. 꿀떡, 엄마 출근해야 돼. <laughs> 엄마 출근해야 되는데? 저기요. 거기 막고 있어도 엄마 가야 돼. 꿀떡이 잘 있잖아. 오늘은 금방 와. 응? 아이고. 꿀떡 엄마 깎아 해놨어. 저기 깎아줄게. 열게요. 하이. <laughs> 꼬리 흔들고 있어? 이리 와봐. 엄마 껌이랑 해놨어. 노즈워크. 일로와. 이거 주고 갈게. <laughs> 일단 얘네는 저기 좀 넣어놓고, 얘네는 이거 봐, 4개나 있지? 일단 아이고.
응, 꿀떡 기다려. 꿀떡 여기 파 있어. 저거 먼저 가져갔어. 어이구 빨라라. 이거 앉아, 앉아, 앉아. 앉아. 이거 하고 있어. 갔다 올게. 쿨. 아, 진짜 귀여워. 너무 귀엽게 생겼어, 우리 강아지. 아, 이뻐. 꿀떡 잘 있어. 알지? <laughs> 저기 물고 가. <laughs> 왜 이렇게 귀엽지? 어머, 엄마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귀엽냐, 오늘? 응? 응? 꿀떡이 껌 달라고 왔어. <laughs> 알았어, 엄마 갈게. 사랑해. 아이고. 얼마 전에 복날이었어가지고 얘를 선물 받았습니다. 좋은 세상. 맵쌀, 찹쌀 이렇게 밥도 들어있나 봐요. 꿀떡이 왔어? <laughs> 꿀떡. 맛있는 냄새나? 고기 냄새? 어머 어머. 고기 냄새? 저건 너 못 먹는데? 저거는 <laughs> 귀여워라. <laughs> 저거는 꿀떡이 못 먹는 고기야. 응? 꿀떡이 삼계탕도 챙겨줄걸, 그치? 내년에 챙겨줄게. <laughs> 귀여워. 맛있는 냄새나. 궁금했죠? 아우, 착해라. 따란. <laughs> 혹시 부족할까봐 저 햇반 대신 이렇게 밥을 소분해서 왔어? <laughs> 냉동에 넣어놓거든요. 근데 혹시 부족할까봐 데웠는데 이게 생각보다 안에 밥이 되게 많이 들어있더라고요. 여기 밥이 진짜 많아요. <laughs> 너 못 먹어. <laughs> 귀여워. 일단 구경해 그럼. 먹고 싶어. 저거는 간이 돼 있어서 응? 꿀떡이 못 먹어. 예, 슬퍼? <laughs> 꼬리 왜 내려갔어? <laughs> 응? 또 엄마 이거 먹을게.
<laughs> 안 돼, 이거 엄마 거야. 어구 먹고 싶어, 어구 먹고 싶어. 응. 나중에 엄마가 삼계탕 만들어줄까? 멍멍이 삼계탕? 내년에 <laughs> 만들어줄게. 오! <laughs> 귀여워. 거기 앉아있어도 엄마 못 줘, 꿀떡아. <laughs> 귀여워. 너 여기서 이거 보고 있어, 그럼 엄마 먹는 거. 여기 내려놓을게. 먹는 거 구경해. 어쩔 수 없어. 고기. 꿀떡아. <laughs> 귀여워. 근데 엄마 거야. 응? 부드럽구만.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, 얘? 응? 어떡해, 비가 오는 거를. <laughs> 꿀, 비가 오는. <laughs> 아, 진짜 귀여워. 응? 장난감도 별로야? 어떻게 하루 종일 비 오는데. 당근, 당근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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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경채다. 청경채다. 오. <laughs> 귀여워. 하트, 하트. 아이고. 슝, 슝. 기분이 안 좋아요? 여기 밖에 보고 있네, 여기 틈으로. 비 오지? 밖에 보니까 비가 계속 오지? 너 그래도 이따 밤엔 나가서 응가해야 돼.
꿀떡이 슬퍼? 어구, 비가 와 슬퍼. <laughs> 귀여워. 우비 입고 나갔다 하자. 야, 귀여워. 하품물범 같아. 아, 귀여워. 진짜 귀여워. <laughs> 비 또 온다. 쏟아지겠다.
꿀떡이 왜 귀여워. 따란. 꿀떡 가자. 어? 가자. 꿀떡 괜찮아. 가보자. 엄마 먼저 갈까? 꿀떡 이리 와. <laughs> 꿀떡 이리 와. 옳지. 아, 집에 가자. <laughs>
잘했죠? <laughs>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꿀떡이가 갑자기 이렇게 꼬리를 저한테 줘서 <laughs> 기록하는 중. 잘 안 보여도 기억할 수 있으니까. 이러다 좀 있으면 또 가겠지, 덥다고.